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햇빛 좀 쐬세요. 에? 춥다고 이 집 안에만 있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오늘 햇빛을 쐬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 골다공증에 관한 이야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질병들도 다 그렇습니다. 만성적으로 매일 조금씩 뭐가 진행돼서 소식 없이 뭐 진행됩니다. 뭐 소리 없는 뭐 살인자, 침묵의 살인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전부 다 소리 없이 진행되는 게 얼마만큼 되네? 약 10년 정도 진행됩니다. 그 사이에 전조 증상을 조금씩 보입니다. 근데 그 전조 증상을 못 알아차리면 결국 마지막 큰 재앙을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학습이 중요한 겁니다. 골다공증이 서서히 진행되면 키가 줄어 허리도 굽고 그럽니다. 우리 이 뼈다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몸의 세 가지 기본 조건, 뼈다구, 근육, 살, 혈액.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중에 어떤 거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그 네 가지가 다 문제가 생겨요. 전신에 문제가 생겨요. 근육이 없으면 뼈다구가 제대로 일을 못해요. 뼈다구 없으면 근육이 필요가 없고, 그래서 항상 다 갇힙니다. 혈액순환이 돼야 뭐가 근육이 수축과 이완이 되고, 그래서 근육 관절과 함께 움직임을 만들어요. 이해가죠? 그리고 이 뼈다구에는 그 속 안에 골수라고 하는 조직이 있어요. 조혈모 어미세포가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이런 이 혈구 세포들을 만들어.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생각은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왜? 공부를 안 하니까. 면역기능, 산소운반, 혈액응고 등 생명유지에 아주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뼈다구예요. 여기는 칼슘, 인을 포함한 주요 무기질의 저장고기도 돼요. 그리고 호르몬 작용과 대사 조절에도 관여해요. 그러면 모든 조직에 다 관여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단일 부분은 절대 병을 고칠 수가 없어요. 전인 치유, 전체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 뼈다귀는 일생을 거쳐서 변합니다. 25세까지는 모든 조직이 조골세포가 왕성하게 일을 해요. 그래서 뼈다구도 튼튼해요. 우리 몸 속에서 자체에서 그런 기능을 해요. 근데 25살이 넘으면 서서히 조골세포 만드는 조직보다 파골세포, 파괴하는 기능이 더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늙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에 특히 50대부터 본격적으로 감소돼. 전 세계 여성은 49세를 기점으로 폐경이 진행됩니다. 그런데 폐경 후 5년 동안 소실이 가장 많아요, 여자분들이. 그러면 이런 상황을 알고 폐경 후에 5년 동안 소실이 많으니 폐경 전부터 뼈가 소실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음식과 운동을 통해서 뼈다구를 튼튼하게 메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뼈와 관련된 질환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골다공증이고 하나는 골절이야, 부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골절, 요거는 재발 위험이 굉장히 높아요. 5명 중에 1명은 3년 내에 골절을 또 당해요. 그래서 재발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예방밖에 없잖아요. 폐경 전 갱년기가 시작되기 전에, 갱년기는 폐경을 전후하고 전후 10년입니다. 앞으로 5년, 뒤로 5년에서 5년씩 10년 동안이 폐경기예요. 그러니까 40대 중반부터 뼈다구에 관한 관심을 갖고 운동을 하던 음식을 먹던 해서 골밀도를 높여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골밀도, 이 골다공증 환자들, 골다공으로 인해서 진료를 받은 환자 수 2010년대 105만 명, 2021년 112만 명, 22년대 118만 명, 23년대 127만 명, 작년도 2024년도에 132만 6,174명, 130만 명이 이렇게 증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거는 식습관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고혈압 환자, 당뇨 환자 1000만 명씩이잖아요. 그중에 20, 30대가 차지하는 비율이 30%예요. 당뇨병이 진행이 되면 어김없이 골다공증도 진행됩니다. 그러면 실제 이거는 진료를 받은 환자 수야. 진료받지 않은 환자 수, 환자들 잘 몰라요. 골다공증인지 아닌지 몰라. 점검을 받거나 부러져 봐야 그걸 아니까. 포함하면 약 200만 명이 넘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할 수 있어요. 그럼 이 원인이 뭔가 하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신장 기능이 저하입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 골다공증은 어김없이 찾아와요. 그리고 산성식품을 많이 먹으면 어김없이 골다공증이 와요.
콩팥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은 그러면 산성식품이 뭐냐? 그게 인조 단맛이에요. 스테비아, 아스파탐, 설탕, 액상과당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평상시에 먹는 이 청량 음료들, 콜라 사이다 2.5입니다. pH 농도, 산성도가 pH 2.5예요. 그리고 우유, 유제품, 우유가 5입니다. pH 농도 5예요. 우리는 pH 농도 체액이 7.35, 7.45를 가져야 되는데 pH 농도 5짜리 우유를 먹으니까 어김없이 골다공증이 옵니다. 그래서 우유 드시는 분은 골다공증이 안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우유를 그냥 쭉 먹어온 아이들과 어른들은, 아이들은 어김없이 안경을 씁니다. 왜? 이 눈도 콩팥과 연관되기 때문에 그래요. 또 이 치아, 충치, 이것도 우유와 유제품 먹은 사람들은 어김없이 충치가 옵니다. 왜? pH 농도가 5기 때문에 그래요. 콜라 많이 먹으면 충치 생기고 단 거 많이 먹으면 충치 생기고 똑같은 겁니다. 산성도 음식을 먹으면 어김없이 콩팥이 망가지면서 뭐가? 골다공증이 옵니다. 그런데 우리 보통 사람들은 생각을 그래요. 아, 뭐 충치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 이빨도 빼다 옵니다. 그러면 이 충치가 있다면 내 몸속 빼다고 어딘가는 지금 골다공증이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해갔죠? 그래서 우유는 <clears throat> 골다공증을 부르는 또 하나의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유, 어른이 돼서 우유 먹는 건 참 난 이해가 안 가요. 애들 때는 어쩔 수 없이 모유가 안 나와서 우유를 대신할 수 있어. 나이 먹어서 우유 먹는, 우유는 송아지가 먹는 음식, 소의 새끼 송아지가 먹는 음식이지 어른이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 기초 생육기간을 딱 지나면 우유, 그 송아지도 먹이지 않습니다. 어미소가. 그리고 싱겁게 먹는 식습관, 운동 부족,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돼 있어서 이게 2020년도에 105만에서 132만 추정치 약 200만 명이 골다공증 환자가 있는 거예요. 뭐 일부 뭐 골다공증 관리법, 건강한 식단으로 칼슘 저장량을 채울 수 있다. 음식을 먹어야 여기에 각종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을 먹어야 칼슘을 채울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단일 뭐 영양소 칼슘으로다가 골다공증을 메꾼다는 생각 아예 하지도 마세요.
흡수가 안 됩니다. 흡수가 되려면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이 전부 다 이 화학적 변화를 가져야 이게 흡수가 되는 거지. 무엇이 뭐 그거 하나만 먹었다고. 아, 그러면 칼슘제 먹어가지고 그 무엇이야 <clears throat> 골다공증을 메꿀 수 있으면 골다공증 환자가 없지. 132만 명이 생길 수가 없잖아요. 안 되는 겁니다. 가공식품을 먹으면 콩팥이 망가지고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골다공증이 생긴다. 그 대표적인 게 눈이 침침한 안경을 쓰거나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눈이 안경을 쓰거나 그 다음에 충치가 있는 사람들은 어김없이 골밀도가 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멸치, 두부, 녹색 채소, 견과류. 더 좋은 거 생식입니다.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타민 D는 음식만 잘 먹어도 보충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전부 다 뭐 비타민 D 뭐 그 방송에서 뭐 이렇게 뭐 먹으면 된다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우리 몸의 약 80%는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 좋을 때 햇빛에 노출됐을 때 피부세포에서 비타민 D를 활성화, 만들어서 이 골밀도를 이게 높입니다. 그리고 실제 음식을 통해서는 10%에서 20%밖에 보충을 못합니다. 전부 다 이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햇빛을 쐰으로 해서 자체에서 비타민 D를 생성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골밀도를 예방하는 겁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식을 통해서 또 이 영양제 비타민 D를 먹는다 할지라도 이게 활성 비타민 D로 전환이 돼야만 우리 몸에 흡수가 됩니다. 그런데 비타민 D 제제를 먹고 활성 비타민 D로 이 전환시킬 때 관여되는 장기가 있어요. 그게 신장과 간이에요. 신장과 간이 좋지 않고는 전환 능력이 떨어져서 먹어도 효과가 별로 없어요. 이해하죠? 그래서 대부분 햇빛에 노출하는 것이 가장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첫 번째 좋은 보강법이다. 그리고 단백질을 많이 먹을수록 좋다? 아닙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콩팥 기능이 약해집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너무 많이 먹어버리면 이 성인 일일 권장량이 킬로그램당 이 9g 이하입니다. 근데 이걸 이 킬로그램당 9g이 아니라 하루 일일 9g 정도가 정량입니다. 그런데 이걸 킬로그램당 몸무게 계산해서 킬로그램당 2g 정도 먹는 건 굉장히 많이 먹는 거죠. 일일 이 9g인데 이걸 킬로그램당 2g 정도 하면 이건 과다 섭취죠. 그러면 우리 몸에서 콩팥에서 칼슘 배설량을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먹으면 빼버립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보디빌더들 이런 사람들이 그 단백질 제제 먹잖아요. 그러면 콩팥 기능이 약해지면서 이 고환의 이런 기능을 조기에 퇴화시켜서 발기부전이 생기지만 그러니까 고환에서 정자 생산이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를 못 갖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제제를 너무 많이 먹어도 안 좋다 하는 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체중 부하 운동 꾸준히 하는 게 좋다. 그 뭐야? 빠르게 걷기, 조깅, 계단 오르기, 줄넘기, 달리는 거야. 하중을 받아야 돼요. 근데 편한 생활하면 골다공증은 자동적으로 생깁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 우주인들, 그 사람들 걷지 않잖아요. 진공 상태에서 막 6개월, 1년씩 갔다 오면 그 사람들은 전부 다 골다공증이 걸립니다. 하중을 안 받기 때문에. 그래서 우주인들은 지상에 딱 오면 골밀도부터 채웁니다. 자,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빼다고는 음양오행상의 수로 신장이 관여합니다. 그래서 콩팥 기능이 약해지는 원인이 아까도 말씀드렸죠. 쓰고 달고 차갑고 싱겁게 먹는 식습관, 그 다음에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 그 다음에 산성도 음식을 먹으면 어김없이 골다공증이 발생되고 증가됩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약물, 고농축 영양제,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과도한 스트레스, 고혈당과 저체온도 <clears throat> 콩팥 기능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일반 음식을 먹을 때 매콤하고 찝찝하게 먹자. 그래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는 평생 학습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분야에 집중하면서 이쪽 스트레스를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등산, 여행, 동호회 활동, 그리고 뭐 자기 혼자만의 붓글씨나 그림, 또 뭐 이런 거 저런 걸 많잖아요. 부자들이 연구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좀 잠재우고 줄어들일 수 있도록 줄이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인조 단맛 증가. 요 인조 단맛을 많이 먹을수록 골다공증 환자는 증가하는 게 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인조 단맛이 콩팥 기능을 약하게 하면서 골다공증 환자도 증가시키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따지지 말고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돼요. 골다공증 환자, 골다공 그 수치를 보면 T스코어 4.5, 2.5 이상은 그 골다공증이죠. 그래서 골다공이 심하면 여기서 여기 한 5m 가는데 한 30분씩 걸려요. 아프고 부서질까 봐.
그리고 골다공증이 심하면 이 어디가 툭 쓰러져서 이 골반 뼈가 부서지면 1년에 아마 8, 90%는 사망할 겁니다. 왜? 피가 생산이 안 돼 일단. 그러면 죽는 거지 뭐예요. 그래서 자신을 사랑하고 하나씩 둘씩 생활습관 개선하는 게 보약입니다. 맨발 걷기, 빠르게 걷기, 달리기. 왜 평생학습을 강조하냐면 공부하는 사람, 공부하는 것은 흠이 아닙니다. 흠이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모르면서도 배우지 않는 놈이 흠이에요. 그래서 배우는 자세를 가진 사람은 어떤 자리에서도 존중을 받습니다. 스스로 존중받고 가족에게 존중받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존중받는 것이 평생 학습을 통해서 자기 수양, 자기 관리하는 겁니다. 이해하죠? 그래서 우리 몸은 한 곳의 문제 발생으로 이렇게 단적으로 보면 안 됩니다. 전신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몸에 달라붙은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은 전체적으로 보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하루아침에 생기는 거 아닙니다. 최소한 문제가 발생했다면 최소 10년 정도 진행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신질환으로 봐야 된다. 어떤 거든지. 아시겠어요? 오늘 골다공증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으니 미리미리 예방이 최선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이 건강한 삶을 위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최선의 비법입니다. 비법, 예방법이기도 하고. 아시겠습니까? 골다공증 없이 건강하게 사는 게 최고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화이팅!